김동길 대표입니다. 자, 오늘 HLB 그룹주하고 시황 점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이제 20일 회사에서 리보병용 간암 치료제 재심사 서류를 제출을 완료했고, FDA에서 이제 접수를 했다, 완료했다라는 그러한 이제 통지가 나왔기 때문에 이제 심사가 재개 중이죠. 그렇게 되면은 다음 달 10월 20일까지 클래스 1인지 클래스 2로 갈 건지를 결정을 하는데, 이게 이제 저는 이게 핵심 키워드가 이거예요. 미국의 간암 환자가 해년마다 몇만 명씩 이제 치료를 받다가 이제 돌아가시고 사망하는 환자들이 이제 늘고 있는데, 기존 치료제, 로슈의 기존 치료제나 아스트라제네카의 임핀지 임유도 이런 이제 간암 1차 치료제로는 치료에 이제 한계가 있기 때문에, 전체 생존 기간 23.8개월로 가장 길고 효능도 뛰어나고 부작용도 적은 그런 리보 병용 간암 치료제가 절실하게 요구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간암 환자들의 생명을 구하는 게 먼저다. 그래서 의외로 좀 빨리 승인이 될 가능성도 있다. 저는 높다. 그렇게 보고 있고, 내년 초까지 뭐 클래스 2로 갈 가능성은 좀 낮아 보여요. 물론 이제 뭐 까지 봐야 되겠지만은, 그래서 이게 시간이 가면 갈수록 승인 기대감으로 주가는 좀 폭발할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먼저 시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시면은 이제 민주당에서 금투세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결론을 조만간에 유예인지 시행인지 결론을 내겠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중요한 것은 어쨌든 시행이 되게 되면은 주가 지수는 떨어집니다. 왜냐하면 큰 손들이 미리 팔고 이탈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근데 만약 유예, 3년 유예로 간다 그러면은 지수가 안정이 되면서 자금들이 다시 유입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민주당에서 키를 잡고 있기 때문에 시행이냐 유예냐, 폐지는 아직 아닌 것 같아요. 폐지는 아닌 것 같고, 보니까 토론회 하는 걸 보니까. 그래서 시행이냐 유예냐에 따라서 지수가 좀 출렁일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이거는 이제 며칠 있다가 어느 정도 결론이 나올 것 같으니까 좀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거는 시행이 된다 그러면은 지수는 떨어집니다. 증시에서 자금이 계속해서 이탈할 것이고 지수는 하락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런데 이제 유예 쪽으로, 3년 유예 쪽으로 가면은 지수가 안정이 된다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 이거는 이제 어떤 정치인들이 결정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뭐라고 할 수는 없죠. 그런데 이제 HLB 같은 경우는 큰 뭐 영향은 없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오늘 장을 보시면은 2차전지 관련주들이 강하게 좀 반등이 나오고 있어요. 그동안 이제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 쪽으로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뭐 LG화학도 올라오고 있고 삼성 SDI도 이렇게 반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아직까지는 바닥에서 이렇게 어느 정도 이게 지지를 나오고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많이 빠질 만큼 빠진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기술적 반등 좀 기대해 볼 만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다만 중요한 거는 시장의 주도주는 아직까지는 제약 바이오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제약 바이오 종목들이 오늘은 좀 쉬어가고 있어요. 전체적으로 좀 셀트리온도 쉬어가고 있고, 알테오젠은 오늘 소폭 상승 중이고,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오늘 좀 쉬어가고 있죠. 유한양행은 이제 우상향을 탔고, 그래서 제약 바이오 종목들이 아직까지 시장의 주도주인데, 이게 제약 바이오 종목들이 매일 상승을 하게 되면은 이게 지수가 또 왜곡될 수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제약 바이오 종목 쪽으로 자금들이 너무 쏠려버리면은 시장에 어떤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예를 들자면 이렇게 제약 바이오 종목들이 계속해서 올라가잖아요. 그러면은 2차전지 반도체 관련주들은 이렇게 올라가다 이렇게 꺾여버린단 말이에요. 자금들이 제약 바이오 종목들로 계속 이렇게 쏠리기 때문에 그런 이제 시장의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는데, 이게 이제 좀 상승하다가 오르다가 상승하다가 오르다 이렇게 이제 좀 조정을 거치면서 이렇게 우상향하는 게 좋다. 그래야지 다른 이제 2차전지 관련주나 반도체 관련주도 바닥에서 좀 횡보를 시키면서 자금이 전체적으로 한쪽으로만 쏠리지 않게끔 그렇게 유도하는 시장이 좋다. 그렇게 그게 건전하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하고 어제 같은 경우는 좀 제약 바이오 종목들 쉬어갔어요. 그러나 결국은 이게 큰 흐름을 봤을 때는 제약 바이오 종목들이 시장을 주도를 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중에서 가장 이제 센 종목이 결국은 HLB 그룹주가 될 수밖에 없죠. 자, HLB 그룹 좀 보게 되면 오늘 HLB 보시면은 외국인들 공매들 헤지펀드 프로그램 매수세가 13만 주 오늘 오후장 이렇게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유입이 되고 있고, 기관들도 좀 유입이 되고 있고, 그래서 차트를 보시면은 지금까지 이렇게 우상향하고 있어요. 두 달 동안 횡보를 하다가 서서히 지금 서서히 다시 여기서 우상향을 하고 있다. 그러다가 이제 거래량 여기서 빵 터지겠죠. 거래량이 빵 터진다 이렇게. 그죠? 거래량 500만 주, 700만 주 이렇게 터지면서 거래량이 강력하게 또 터지는 구간이 조만간 나타날 수밖에 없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제 10월 11월 달은 굉장히 중요하다. 주가가 급등할 가능성이 매우 크죠. 10월 달은 10월 20일까지는 어쨌든 회사에서 이 얘기한 대로 클래스 1이냐 클래스 2로 갈 거냐가 결정이 될 거고, 클래스 1일 경우 11월 이전에 승인 여부가 결정이 되기 때문에 이 10월 달, 11월 달은 주가가 굉장히 큰 파동이 일어날 가능성이 크다. 그런 저는 여기 13만 원을 강력하게 돌파를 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매물대 있잖아요. 여기 10만 원에서 12만 원대 매물대 이 구간은 저는 여기서 충분히 거래량이 터지면서 돌파를 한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거래량이 뭐 500만, 700만 터지면서 이 매물대를 돌파를 충분히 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 그래서 13만 원을 돌파해버리면 이제 신고가 레이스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13만 원 이상 치고 가면 여러분들 이제 물량 감수 잘 하시고 갈 때까지 가보셔야 된다. 제가 생각하는 1차 피크 가격대는 이미 이 설정이 되어 있고, 1차 피크 가격대까지 올라오면은 거래량이 3천만 주 이상 터지고, 그 다음에 이제 공매도 잔고가 330만 주에서 공매도 잔고가 100만 주 이하로 이렇게 떨어지면서 얘들이 강제 청산이 이루어질 거란 말이에요. 그럼 주가가 피크가 나오면 그때 좀 매도를 해야 된다. 그리고 지금 330만 주가 남아 있는데 얘들이 100만 주 이하로 급격하게 줄어들어야 돼요. 100만 주 이하로. 100만 주 이하로 줄어들면서 주가가 슈팅이 나오잖아요. 그럼 여기서 팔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때 1차 피크 때는 여러분들 수익 실현하시고 어느 정도 비중 확 줄여야 된다. 그래서 비중을 이제 HLB 그룹들도 전체적으로 다 줄이고 그렇게 줄이면서 가야 된다라는 말씀 드리고, 정확하게 매도를 타점을 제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시면은 이제 HLB 테라퓨틱스가 상당히 먼저 치고 가고 있어요. 먼저 상당히 강한 흐름이 나오고 있고, 그래서 이제 HLB 테라퓨틱스도 여기 매물대 한 14,000원을 돌파하면은 신고가 랠리가 나올 가능성이 크죠. 그래서 HLB 테라퓨틱스가 먼저 가고, 그 다음에 뭐 생명과학도 서서히 치고 올라오고 있죠. HLB 바이오스텝, 그 다음에 글로벌도 강한 또 거래량이 터지면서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 제약도 마찬가지죠. 제약도 충분히 여기 42,000원을 돌파를 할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거고, 파나진 뭐 이노베이션 아직은 바닥에서 지금 횡보하고 있는데 이 종목도 서서히 치고 올라오겠죠. 그래서 HLB가 이제 본격적으로 대장 역할을 하면서 강력한 레이스가 나올 가능성이 매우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지금 이제 핵심 키워드는 미국 간암 환자들의 생명을 구하라. 그건 이제 FDA 소명, FDA가 해야 될 임무 중에 하나죠. 가장 큰 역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간암 환자들이 기존 치료제 가지고는 도저히 생명 연장을 할 수가 없고 치료 효과를 제대로 볼 수 없기 때문에 리보 병용 간암 치료제로 대체 치료제를 해야 된다. 그래서 표준 1차 치료제로 시장을 점유를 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리보 병용 간암 치료제가 승인이 가능한 빨리 될 가능성이 매우 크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큰 기대감을 갖고 가자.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승인 기대감으로 거래량이 터집니다. 지금 슬슬 올라오고 있죠. 여기서 슬슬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 이러다가 거래량이 빵 터진단 말이에요. 거래량이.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너무 늦게 올라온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물량 뺏기지 마시고 물량 간수 잘 하셔라. 그래서 이 종목은 시세가 터지면은 시장에서 완전히 블랙홀이 된다. 블랙홀. 시중에 자금을 빨아들이는 그런 블랙홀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래서 지금 이제 코스닥 시가총액 랭킹 상위 종목들 보시면은 알테오젠이 18조 원, 에코프로 BM이 17조, HLB가 뭐 12조 정도, 그다음에 에코프로가 4위로 떨어졌어요. 11조 9천억 이렇게 되는데, 이게 이제 HLB가 제가 보기에는 이제 이 1등을 탈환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 워낙 파급력이 크잖아요. 왜냐하면은 이제 이게 간암 치료제가 미국에서 팔리기 시작하면은 영업이익이 80에서 85%의 영업이익이 나온단 말이에요. 80에서 85%. 그렇기 때문에 매출액 대비 영업이익이 이렇게 높아요. 80, 85%. 그래서 매출액이 나오는 족족 다 회사의 수익으로 떨어진단 말이에요. 많이 남는다. 이게 제품을 팔아도 많이 남는다는 거예요. 많이. 수익성이 그만큼 좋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리보병용 간암 치료제를 따라올 어떠한 강력한 경쟁자도 지금 없어요. 시장에서 나오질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리보병용 간암 치료제가 출시가 되면 일단 당분간 몇 년 동안은 표준 치료제로 자리 잡을 것이다. 그러면서 매출 시장 점유율 50%에서 70%까지는 저는 쉽게 시장 점유율을 장악할 가능성이 있고 돈을 쓸어 담는다는 거예요. 출시만 되면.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승인 기대감으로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거고, 지금은 물량 간수 잘 하시고 여러분들 왼쪽 상단에 연락처가 있으니까 연락처로 문자 리딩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물량 간수 잘 하세요. 아주 앞으로 기대감이 큽니다. 기대 수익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 물량 간수 잘 하시고 홀딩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일장 화이팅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